저쪽이요.
아직 저희 방금 저기 계십니다.
자, 우리 한류 스타 반열에 올라오시고 저기 가서 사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는 건가?
네, 갈게요.
<laughs>
이요?
이야 참
많이 오셨다. 진짜?
이거 좀 자리가.
살 빠진 것 같아요. 살 빠진 거. 안녕하세요. 정장? 왜 정장이세요?
정장이세요?
저희랑요? 커플로?
아,
일본 가는 소감 어때요?
오랜만에
일본 갈 때 어때요? 기분이?
일본 처음 가는 거 알잖아요.
일본 팬들
만나는 거 너무
아니에요. 거의 1년 작년 11월 11일 날 갔거든요.
빨리 음료수 원샷해, 원샷.
아, 맞아, 못 들고 들어간다.
못 들고 들어가니까 빨리 원샷.
여기도 음료수 있는데.
빨리 원샷 하라.
원샷 못 들고 가.
주면 돼. 남는 거 주면 돼.
이거 맛이 다른 건가?
비행기에서 화장실 가라고 음료수 들고
변비 탈출.
아직도.
방금 딸기를 먹었는데. 문 열어. 나 있어. 준비 준 건데 딸기.
맨날 군복만 보다가 사복 입은 거 보니까 어색하다.
오랜만이죠.
어색. 어색해.
아까 원주가 놀리던데 저 누가 놀렸는데 나 치마 입고 짜가님이 놀리셨나?
네.
원주랑 나 오늘
군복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군복이 난 반대일세.
야.
난 아닐세. 그 발언은 좀 반대합니다.
타미 치마 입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치마 바지 아니죠?
치마 바지 아니에요?
발차기 하고 전신을
발차기. 야, 캔디보이 치마 맞춰.
발차기.
발차기. 깜판님 이발하셨어요?
아, 아니 뭐 좀 더 길러서 빠마하려고. 오늘 너무 급하게 나와서 버선발로 나왔어. 운동화도 못 신고.
나율.
이거 주면 된다니까. 내가 모을 수 있다니까.
어머 어머 어머.
어?
네, 이사님. 제가
한 번 더.
아, 감독 전화가 놓고 왔구나.
너 어차피 상관수밖에 안 나오잖아.
딱 허리까지.
머리 염색하신 거예요?
아니, 갈색으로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머리 좀 빠져야지.
담비야.
오늘따라 이뻐 보이네.
군복만 보자.
작준이 안 왔어요. 나율 양, 작준이한테 한마디. 오늘 못 왔어요.
옆에서만
이해합니다.
첫차.
삼촌님한테 한마디. 하지 마세요.
닮았죠 맞으시죠?
장짜가입니다.
보관초 아니야?
언제?
타미야.
지금 제가 일주일밖에 안 지났다고.
우리 일본 가는 거 맞죠?
일본말 좀 알려주세요.
맞아, 일본말 좀 알려주세요.
다 할 것 같은데. 일본에도 일본말? 오하요 고자이마스. 구다사이만 잘하면 되지 않나?
일본말 궁금한 건 뭔데요? 일본말로 궁금한 게.
여기 아까 일본 분 계신데?
여기 통역 되시는 분 있어요.
뭐 먹나요?
何を食べますか?
와.
맞는지
나니. 나니.
나니오 타베마스.
오랜만에 만나요. 오랜만에 보네요.
お久しぶりです.
그거 나 알지. 아니면 반갑습니다.
나니. 나니.
응?
반갑습니다.
뭐 はじめまして 뭐 해도 되고 뭐.
처음 뵙겠습니다. 말고 반갑습니다.
그래도 돼.
저희 처음 뵙겠습니다 하면 큰일 나요.
아, 그래요?
<laughs> 거기 가서 두 번째 보는 되는 거라.
그냥 おはようございます나 뭐 아니면 こんにちは 뭐 이렇게 하면 돼.
저녁에 보니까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일본말 왜 잘하시지?
일본 사람
계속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どこから来ました?
どこから来ました?
来ましたか?
시험하는 것 같아요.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과외 받으시네요.
과외해주세요. 5 더하기 9는 무엇입니까?
어?
5 더하기 9는 무엇입니까?
5 플러스 Q와 何ですか?
우와. 우와. 야, 없는 말 막 지어내신
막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모른다고 지금 막 하시는 것 같은데.
확인해줄 사람이 없어.
네, 잘하시네.
회사에서 통역하셔.
진짜요?
번역기 기능 있잖아.
일본 티켓 좀 빨리 지금 끊어주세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진짜. 아, 우리 통역.
큰일 날 소리를.
가족을 생각하셔야지.
가면 근데
가시면 이사님이 아마 서희자님 말. 거기 가면 거기 회사 다른 회사에서.
안녕. 안녕. 근데 아직 안 갔네.
근데 언제 가?
빨리 가버려.
그 일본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뭐 이벤트 같은 거 있어요?
이벤트요?
네.
지금 말하면 이벤트.
핑크, 핑크.
뭐 있긴 있구나.
저희가 핑크걸로 변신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도 볼 수 있나요 나중에?
네.
따따 따블 일이래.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감독님이랑 같이 가요.
아, 아까 그 분이 감독님이세요?
네. 찍어주신. 저희 두근두근도 찍어주시고 캔디보이 감독님.
아, 그 이번에 그 해주신 분이에요?
네. 네.
뒤에 계신.
어쩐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본다.
아, 부러우시다. 조동식님.
왜 일본어 잘해서?
저 잠시 뇌를 바꿔가고 싶어요.
때간?
너 바디랭귀지 잘하잖아.
저 안 났어요.
배고파.
배
배 아파. 배 아파.
점점 줄어들고 있어.
각자 오늘 의상 컨셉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공항 패션, 공항 패션.
네, 공항 패션인가? 공항 패션인가?
공항에 왔으니까 공항 패션.
공항 패션인가 뭔가? 그냥 공항에서 입은 옷. 공항에서 입는 옷이.
자, 선글라스 한번 낍시다. 공항 패션에서 선글라스 껴야지.
이거 기본이지. 열심히 메이크업.
자, 셔터 소리 들립니다.
사실 타미 선글라스 여기다 왜 꼈냐면은 여기 뭐 묻어가지고 가리려고 이거.
아하.
언니 때문에 좀 이러고 있어요.
팀킬을 하고.
팀킬을 하고 있네, 팀킬을.
나 이제 선글라스 못 벗겠어.
몇 시에 들어갔어요?
몇 시?
시간이요? 7시 3분.
아니 그니까 언제 언제 들어갔어요?
몇 시 비행기예요? 8시.
형파님 때문에 지금 선글라스 못 벗고 있어요.
난 두고 왔는데? <laughs> 벗어도 돼요 이제. 자, 사진 다 찍었죠?
끝났죠?
그 이제 단비.
이제 단비로
<laughs> 돌아가면서 한 번씩 씁시다 우리.
그렇다.
다 쓰는 거야?
어딜 보는지 모르게 한번 찍어봅시다.
아, 화장해서 그런 거.
응?
화장이 너무.
와.
이야, 오.
단비가 더 잘 어울려.
얼굴 빨개져. 야, 벗지 마, 벗지 마.
아, 이쪽으로.
울지 마.
야, 얼굴 빨개져.
울지 마.
야, 너가 눈 가리니까 이쁘네.
<laughs>
오늘 이상한데?
단비 디스? 돌직구인데 돌직구.
됐죠? 됐죠?
자, 이제 토스 돌리라고.
나율이 진심
아, 그래요? 내 건데.
스스로 끼고도 이상한 것 같아.
자, 개봉 공개.
봐봐, 빨리 마셔. 언니 거네, 언니 거.
벗어, 벗어, 벗는 거야.
자유로우시, 자유로우시. 자유로우시. 저 오늘 패션은 약간 시크함 블랙.
블랙.
블랙. 그냥 블랙.
신발에서 너무 은갈치가 티가 나는데.
은갈치는 제가 더 은갈치.
그거는 이제 형광 뭐라 그래 이제 말을 못하겠다.
아, 두근두근.
아, 웃겨. 머리.
누구세요?
미용실 언니.
어?
누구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죠?
광주에서 왔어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광주에서 오늘 서울 처음 왔습니다. 약간 써니에 미용실 언니 같아.
웜에 사투리를 안 쓰는 니? 깜짝이야.
아, 진짜? 아니요.
죽는 되지 그랬어. 아니, 나 매달리지 마.
국내 손해가 있다고 왔어.
저런 사람도 있어.
가끔 그런 사람 있더라.
인천공항 안 간 게 어디야? 씨.
나 인천공항 가봐.
자, 다음 공항 패션에서는 선글라스 하나씩 구입하기.
감사합니다.
아, 협찬 받아야 되나?
선글라스 갖고 오긴 했는데 좀 여기서 끼면은 뭔가 좀 창피해서.
우리 이제 사진 찍을
아니야, 그 뭔가 좀 창피해요. 선글라스 끼는 게.
나중에 나중에 끼게 될 텐데.
일본 내려서
멀리 갈
내려서 끼려고.
나중에 귀찮아서 끼게 될 텐데.
아직 두 번째라서 아직 안 귀찮아. 아직 안 귀찮고.
엄마 뭐야?
연사.
엄마 뭐야?
연사.
근데 다들 어떻게 이렇게 일찍 오셨을까요?
잠 못 자고 다.
축구 보고 왔어요.
축구 보고. 아, 진짜요?
한두 명이 총대 메고 모닝콜 다 했어요.
축구 보고 왔어? 난
1시에
모닝콜 해가지고 다 깨웠어.
깡파님이요?
나는 얘, 아니 왜야 못 깨우고 <laughs> 한쪽 깨우고 누가 누굴 깨웠는데 서로들.
짱이다.
형님 그 시간에 거기 옆에 지나가고 있어.
저 이거 나눠드릴게요.
그게 뭐예요?
가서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어차피 먹고 들어가야 되잖아.
음료수는 빨리 먹어.
그 액체는 먹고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 주든가. <laughs> 아니면 주든가.
햇살이 울어.
아니 이거는 제가 한주님이 주신 거니까.
울으라고요, 여기다?
먹던 걸 주세요.
한주님이 주신 거.
어, 둘 다 주는 거야?
야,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영상이 찍히는데 손 벌리고 주는 거야?
왜 달라는 사람 안 주고 왜 딴 사람이 줘?
이렇게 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왜?
한주님 지금 부글부글.
다 그 지몬미 사진 다 올릴 거예요.
미안.
모아놨던 사진 다 올릴 거예요.
그동안 모아놨던 사진.
루루께 제일 많은 거 아니에요?
다 루루 거 아니야?
단비가 주는 거예요.
공항 오는데 음료수를 선물해
앞으로 여권에 도장 많이 찍히게끔 일본 가서 잘하고 오십시오.
네.
따라가고 싶지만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언제 와요? 내일 와요?
네.
내일은 못 와요?
몇 시 비행기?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피곤해요.
내일 와야지. 내일 밤 몇 시에?
나 10시 끝난다.
아, 내일 밤 10시야? 그럼 와야지.
퇴근하고 가야지.
퇴근하고 올게요.
바로. 나연님은 오지 말았으면 하는 표정인데. 피곤해서.
석준이 오라고 해야겠다.
작수님은 왜 안 오셨어요?
일부러 안 왔대요.
아, 거짓말인 것 같아. 이간질 아니야? 언니 그런 거 되게 싫어한다.
맞아, 이간질 엄청 싫어해.
내가 맨날 타미 이간질 해가지고.
내가 맨날 혼나 그래서.
벌받아.
안 온 작준이한테 한마디.
무시해요.
그냥 무시.
이제 돌아 좀 치워야지.
가서 음식들 잘 먹고요.
네.
짧지만.
하루지만.
일본 음식 중에 좋아하는 음식.
아, 오늘 일요일이니까 많이 먹지. 그거 뭐지? 그거 뭐야?
역시
이미 먹었어요. 잘하면은 이번 주에 야끼니쿠. 야끼 고기.
아, 역시 동그란 거?
역시
고기. 무슨 야끼인데?
무슨 야끼인데 그거 뭐죠?
아, 타코야끼요.
무슨 기억이 안 난 거야?
데리야끼. 데리야끼.
데리야끼.
일본 가서 데리야끼.
타코야끼 좋아해요.
그리고 가서 우리 선물 사오는 거 잊지 마요.
네.
녹음했지, 녹음.
지금 증거 남았어요, 증거.
일본 공기.
자, 흙 한 줌씩 가져오기, 흙.
회 많이 담아.
마땅히 가져오랄 게 없잖아.
너무 맛있네.
국내선 잠깐 주차했는데 1,000원.
잠깐 주차했는데 1,000원.
잠깐 주차했는데. 109.
왠지 저번 공연 때보다 분위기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염색해서 그래.
그런
언제 공연이요? 언제 공연?
신도림.
네.
그때 이후엔 조금씩 다들 틀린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 봐서.
뭐 이뻐졌다고 하고 싶은 말이야?
화사하게 안 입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뻐졌다고.
다음 스케줄은 언제요?
저분이 더 연예인.
으라차차.
으라차차.
언제 들어가?
수목금 중에
한때 잘 나가셨던.
이사님 쓰시고 5인조라고 우길게요. 5인조. 5인조라고 우길게요.
자,
日本の方ですか？日本語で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あ、メッセージを。
あ、ね。
일본 팬들한테 메시지 좀 하면 돼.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僕は
번역해서 넣어주실 거야.
시작. 안녕하세요. Let's go 트랜디. 안녕하세요, 트렌디입니다.
자막 들어가.
저희가 트렌디가 일본 두 번째 하는데요.
중국어 중국어로 중국어야?
네, 첫 번째 기대되고 저번에 봤던 친구들도 보고 싶고 새로운 친구들도 기대됩니다.
따고.
보고 싶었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자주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간바떼!
간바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気をつけていってください。
조심해서 다녀오시래요.
한국에 사시네요.
아니요, 귀치예요?
아니 언니 귀걸이. 원래 더 많았는데 다 먹었어.
자, 한국에 있는 팬분들에게도 잘 다녀오겠다는 인사 한마디.
일본말로.
일본말로. 한국 팬들한테 일본말로.
네. 네.
아쯔!
아, 한국말.
날씨대로.
I love you.
끝.
러브 ください.
사랑해요. 캔디팝장.
몸 잘 나오겠다. 자, 끝났고 이제 한국말로.
제대로.
몸 건강히 하루지만 잘 갔다 오겠습니다. 하루지만 저희와 같이 한국에 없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laughs> 저희는 돌아옵니다.
월요일이 돼서 슬픈 거야.
금방 와요. 내일 금방 와요.
근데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는 분들이 많을 거야. 월요일이.
우리도 내일이 안 왔.
저희는 그냥 계속 일본에 있는 걸로.
저희만 하루가 1년같이 느껴질 것 같아요.
침 바른 거지, 침 바른 거지.
월요일 화이팅! 모두 월요병에서 탈출! 탈출! 탈출!
Do you know the 일본 팬 미스터 히로카즈?
히로.
히로카즈 친구.
아!
감탄사. 점점점.
점점점.
저는 미국입니다.
아니 얘가 나와요.
감사합니다.
내 머리만.
근데
언제 들어가?
반갑습니다가 일본어로 뭐예요?
그냥 인사?
인사하면 돼.
그냥 인사하면
아, 처음이구나.
못 알아본다고
그럴 바에 그냥 안녕 그래. 그냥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그런 게 낫겠다. 이제 들어가는. 자, 각자 포즈 좀 잡아주세요. 카메라 보고.
포즈 잡아주시래요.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가야 된다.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내 제일 좋아하는
이사님 사진 찍히는 시간.
난 안 찍을게요. 내가 찍어주는 시간이잖아요.
다시. 단비도 다시.
맞아, 네, 맞아요. 띠봉이랑 두근두근이요.
빨리 앞에 서.
자, 사진 찍고 갈게요.
네.
네.
지금 찍어주세요.
오십시오.
한 명씩.
한 명씩?
애기들이 좀 앞으로.
시간 없어, 시간 없어.